둘, 시작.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콩밥, 빠.
하나, 둘, 시작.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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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콩밥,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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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작.
빠, 빠, 공바, 빠, 빠, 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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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예!
시작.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콩밥, 빠, 빠, 저밥, 빠, 빠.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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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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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시작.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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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밥 초밥밥 공밥밥 초밥밥 공밥밥 초밥밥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공밥밥 공밥밥 초밥밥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사이사이 사이다.
초밥밥 밥 공밥밥 밥
빠, 빠, 공밥밥,
밥 초밥밥 밥 공밥밥.
예! 시작.
밥, 밥, 콩밥밥, 밥, 초밥밥, 밥, 콩밥밥, 밥.
믿지 말라고.
콩밥밥, 밥.
김치국.
참아 하라고. 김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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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국.
아!
하지마 하지마.